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오늘은 여행 유튜버인 저의 하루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침이 밝았네요. 저는 저렇게 머리를 항상 묶고 잔답니다. 머리가 너무 길기 때문이죠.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핸드폰으로 유튜브 댓글 확인하기입니다. 저는 유튜브 댓글 확인할 때가 제일 좋아요. 그래서 하트도 맨날 누르는 거고요. <laughs> 아침 저녁으로는 저렇게 주로 컷 편집과 나레이션 녹음을 합니다. 기존에 나레이션 녹음을 한 걸 들어보기도 하고요.
차이인데 나는 소매치기에 대한 걱정은 잠시 내려두고 여행에 좀 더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은 다시 녹음을 들어갑니다.
주변에 카페에 문을 연 곳이 있었고 메뉴를 먹기로 했다. 그것은 바로 주변에 문을 연 카페가 있길래 나는 냉큼 들어갔고 나는 거기서 제일 싼 커피와 크로와상을 먹기로 했다.
녹음을 마친 후에는 이제 밥을 먹어야겠죠? 이날은 특별히 호텔에서 식사를 해서 왠지 풍성한 느낌이 드네요. 여행할 때 아침은 필수입니다. 엄청난 체력을 요하기 때문이죠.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응.
PC가 냄새부터.
왠지 실패할 것 같으니까 먹어보고 그냥 챙겨.
아, 너의 말이 맞았어.
그래. 생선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게 심상치 않아.
어제 그 초록색보다 더해.
대박. 그럼 진짜 싫다. 냄새도
그리고 심심할 땐 또 유튜브 댓글을 확인합니다. <laughs> 저는 악플도 있지만 선플이 더 많아서 좋더라고요. 제 여행의 큰 낙 중 하나입니다. 여행 유튜버의 짐 싸기 영상 다들 보고 오셨나요? 저는 체크아웃이 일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짐을 쌉니다. 이제 거의 짐 싸기 고수가 되어가고 있는 중이죠. <laughs> 시간이 나면 꼭 드라이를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머리를 어떻게 감으세요? 여행을 하실 때? <laughs> 저는 린스를 되게 중요시 생각해서 머릿결이 좀 뻑뻑하지 않도록 린스를 항상 듬뿍듬뿍 발라주면서 그렇게 머리 관리를 하고 있어요.
가는 날에 항상 날씨가 좋아요. 지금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응, 너무 예쁘게 나와.
상체만 나오게요? 응.
저는 주로 유튜브 촬영을 하기 때문에 사진보다는 영상을 주로 촬영을 합니다. 제가 거의 유일하게 넷북을 쓰는 순간은 항공권을 예약할 때인데요. 사실 항공권도 요즘에는 다 스마트폰으로 돼요. 그래서 굳이 넷북을 가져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세계 일주 중이라 챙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꼭 빼먹지 않는 일기 쓰기. 일기 쓰는 건 정말 중요해요. 제가 그동안 쓴 일기를 보니까 거의 한 책 한 권 수준의 분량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정말 뿌듯했습니다. 별거 없는 여행 유튜버의 하루 잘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